공원 녹지축. 서울시는 용적률을 사고 팔 수 있는 용적률 이전 제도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용적률 이전 제도는 고도, 문화재 등 규제에 맡겨 원래 높이만큼 지을 수 없는 건물이 주변 건물에 자기 용적률을 판매하는 제도입니다. 미국 뉴욕 브로드웨이의 오래된 극장을 보존하는 방법으로 용적률 이전 제도를 활용했고, 일본 도쿄는 도쿄역의 용적률을 주변 건물에 파는 방식으로 도쿄역이 복원 비용을 마련했습니다. 서울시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도심재개발 활력 제고를 위한 용역거래 실행모델 개발 용역을 발주 십 개월 했으며 올 연말이면 용역 결과가 나올 예정임. 이 용역을 통해 서울시는 실제 용적률을 사고 팔 수 있는 지역을 찾아내고 용적률의 가치를 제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